한국인의 밥상 생생정보통 VJ 특공대 맛있는 녀석들에서 나온 짜장면 맛집입니다.
오! 오! 야!
짜장면이 정말 맛있어요. 짜장면 하나는 자신 있습니다.
야!
<laughs>
진짜 맛있다니까. 뭐 먹을래?
마파두부덮밥.
그러니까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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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야, 여기야, 야.
야, 어서 오세요. 좋네. 뭐.
쇼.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예, 아, 반갑습니다.
아, 야,
야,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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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야, 여기가 진짜 맛있는 집이야. 진짜 먹으면 난리 나요.
아 그래?
어.
<laughs> 짜장면 맛집 제준 짜장입니다.
아, 예, 알고 있지, 알고 있지.
아, 예.
야, 짜장면이 얼마나 맛있으면 이름에 짜장이 들어가겠냐.
아, 그러니까.
여기가 우리나라 3대 짜장면 맛집이에요.
와, 진짜. 야, 네가 웬만해서 안 그러는데 KTX 타고 천안까지 올 정도면 진짜 말 다 했지.
어. 아이, 먹어봐.
<laughs>
이건 짜장면이 아니라 그냥 예술이라고 생각하면 돼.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아, 배고파. 배고파. 일단 시키자.
오케이, 오케이. 나는 짜장면.
나도 짜장면.
너는?
나 마파두부덮밥.
여기 짜장면 세 개 뭐 무슨 덮밥 먹는다고?
마파두부덮밥.
뭐?
마파두부덮밥.
마파두부덮밥? 아니, 발음도 어려운 걸 골랐네? 아, 여기 짜장면 맛집이라고 그렇게 설명을 했는데 마파두부덮밥을 먹는다고? 야, 기억나지? 우리 대학생 때 당구 치면서 먹었던 짜장면 기억나 안 나?
야, 그 인생 짜장이지, 인생 짜장.
진짜 맛있었지? 그거의 10배라고 생각하면 돼.
우와.
와, 미쳤다, 미쳤어. 뭐 먹을래? 그러니까 마파두부덮밥을 왜 먹냐고 지금.
마파두부덮밥.
야, 마파두부덮밥을 왜 먹어 지금?
에이.
아니, 짜장면 맛집 와갖고 마파두부덮밥을 왜 먹는 거야? 어? 천안에서 KTX 타고 와갖고 지금 뭐 하는 거야? 그러니까 네가 직업이 없는 거 아니야, 이 자식아?
아이, 직업 얘기 왜 나와, 임마.
아니, 내 말이 틀려?
아, 하지 마.
짜증나게. 아, 이걸 확 그냥
아, 좀 하지 마.
뒤질래?
아, 주적 따라나봐.
뒤질래? 야, 맞짱 떠?
따라나봐.
맞짱 까? 맞짱 까?
야야야야야야야.
맞짱 까? 어?
아, 이거 맛있는 거 먹으라서 왜 싸우고 그래?
아, 지금 너 때문에 싸우는 거 아니야, 이씨. 아!
아,
아! 아! 지금 너 때문에 싸우네.
아유 저기 손님들, 아유 손님들 그만 싸우세요 진짜.
아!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유 두 분은 처음 오셨나 봐요.
아, 예, 아, 예.
아유 저희 집이, 야 이거 딱 보세요. 한국인의 밥상 생생정보통 VJ 특공대 맛있는 녀석들에서 나온 짜장면 맛집입니다.
오! 오! 야!
짜장면이 정말 맛있어요. 짜장면 하나는 자신 있습니다.
야!
<laughs>
진짜 맛있다니까. 뭐 먹을래?
마파두부덮밥.
그러니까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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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나와!
하지마, 죄송합니다.
너! 아, 죄송합니다, 사장님.
착한 애요, 착한 애예요.
나와! 너 미쳤어? 사장님이 이렇게 친절하게 설명하는데 미쳤어?
야, 야, 야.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사장님 화나셨잖아, 지금. 맛있는 거 먹으러 와갖고. 아, 야, 그러지 말고 저기 여기 바쁘니까 빨리빨리 먹고 빠져야 돼요.
아, 그래.
하나로 통일시켜갖고 시켜.
아, 야, 통일시켜서 시켜봐.
아,
마파두부덮밥 3개요.
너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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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사장님 죄송해요. 저희 잠깐 나가. 아, 사장님 죄송합니다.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우, 아, 사장님 죄송해요.
야, 우리 태훈이한테 그러지 마. 야, 태훈이가 옛날부터 좀 말 돌려하고 그런 거 좋아했잖아.
아, 알지, 알지. 내가 모르는 거 아니지.
아, 괜찮아, 태훈아. 너 그때 건강검진 했잖아. 의사 선생님 밀가루 먹지 말래? 아, 그러면 약간 그 신체에서 부족한 영양분이 땡기잖아. 막 그 두부에 들어있는 그 단백질이 땡기는 건가?
어, 그렇지, 그렇지.
그 단순히 마파두부밥이 먹고 싶은 거야?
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아, 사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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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사장님, 아이, 짜장면 먹으러 왔고 이게 뭐 하는 거야? 아니, 야, 이 미친놈아, 웃어?
야, 웃어?
자,
웃어? 웃어? 이 와중에 너 때문에 이러 웃어? 아니, 이게 파르르 떨려 지금.
아, 하지 마. 하지 마.
아니, 뭐 하는 거야?
아, 사장님 죄송합니다. 이거 장사하셔야 되는데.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아, 됐어, 됐어. 그냥 너 가만히 있어. 아, 말하지 마.
예.
아무것도 하지 마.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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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떡하지?
왜요, 왜?
아유, 두부를 떨어뜨렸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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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아유, <laughs> 어째 이런 일이, 아유.
아유, 정말 죄송합니다. 이게 하고 싶어도 두부가 없어서 못할 것 같아요.
아, 이런 병이 있나?
예, 어떻게 할까요?
어쩔 수 없다. 대원아, 그러지 말고 저희 짜장면 3개 주시고, 예,
짜장면 3개
예.
탕수육 하나 주세요.
예.
정말 맛있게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야, 맛있게 먹자.
예. 아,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 자.
아, 맛있다.
저 여기 마파두부밥 시키신 분?
나와!
너 일로 와봐!
나와! 나와!
너 일로 와봐!
나와! 너 나와!
너 일로 와!
아, 사장님.
아! 야!
야, 그래서 오늘은 누가 쏠 거야?
야, 우리 술 빨자 오늘 아주 그냥.
야, 엠빵 아니야, 엠빵?
누가 쏠 거야? 누가 쏠 거야?
아, 죽을 때까지 먹자. 야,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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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엠빵 해, 나눠.
아유, 진짜.
야, 근데 우리 어제도 술 마시고 오늘 또 마셔?
아이, 어제는 저거 내가 쾌변해가지고 마신 거고.
그래.
그제는.
야, 그거는 내가 머리 오랜만에 감은 김에 내가 마신 거고. 나 맨날 앞머리만 감고 다녔잖아.
아, 맞다, 맞다.
그래서 오늘은 헌팅하려고 지금 헌팅 포차 온 거야?
그래, 너 남자에 미쳤잖아.
아, 뭔 소리야. 오늘 롱패딩 입은 거 안 보여? 무슨 헌팅이야, 헌팅은.
아, 그래, 그래.
그냥 여기 정글 맛집이라 그래갖고 여기로 온 거야. 그냥 오늘은 저기, 아, 나이가 몇 살인데 그냥 한잔해. 적셔, 적셔. 그래.
그래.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우정 중거다.
우자, 중가봐! 야.
야, 이거 먹어봐.
야, 야, 은지야, 여기 닭발 좀 먹어봐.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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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이은영 씨, 너 왜 그래, 진짜.
아, 진짜.
야, 뭐냐? 너 혼자 지금 백상예술대상 왔냐? 어?
야, 전골 맛집이 아니라 가슴골 맛집이네. 야, 근데 야, 헌팅 하려고 꾸민 거 치고 일본 여자 레슬러 아니니?
아유, 아유, 아유.
야, 그럼 오늘 헌팅 안 할 거지? 난 하기 싫어, 하기 싫어.
헌팅 안 해?
진짜 하지마,
헌팅 안 해?
아, 진짜 안 해.
하지마.
안 한대. 그러면은 잠깐 기다려봐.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뭐 어떡하게.
아니, 안 한다며. 그럼 이렇게 좀 편하게 먹어야지. 응. 뭐하냐?
아, 진짜 이거. 아.
어?
들어 버려.
야, 이거 오늘 게시한 거야. 세 번 더 쓸 수 있어.
야, 이 정도면 커튼 아니니?
왜 그래 정말.
아니 그나저나 저기 은영아, 너 오늘 왜 술 먹자고 한 거야?
그래.
아니 그게 아니라 너네 우리 회사 부장님 알지?
어.
어?
나 너무 짜증나. 부장님 진짜 극혐이야.
왜?
완전 꼰대야. 나 진짜 너무 싫어 죽겠어. 진짜 너무 싫어. 진짜 너무 싫어.
진짜 싫은 거네.
나 그래서 사직서 썼잖아.
어.
사직서.
어?
나 이거 사직서 이거 부장님 책상에 올려놓으면서 똥도 갈기고 오줌도 갈기고 내가 막
어머머.
어머.
쌍욕하면서 나올 거야. 나 이제 백수야 이것들아. 아 진짜.
어, 전화 온다.
아, 네, 부장님. 아, 네, 부장님. 아, 제가 거기 서류 위에 올려놓을 건데요. 아, 네. 지금 바짝 엎드려 있습니다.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야?
저는 지하 50층까지 내려갈 자신 있습니다요.
정말 자본주의의 노예답다, 은영아.
아 장난 아니다.
어, 그러니까.
아 귀찮아 진짜.
야, 그거는 진짜 아무 고민도 아니야.
아, 부장님 미쳤다.
나 이거 내 고민 좀 들어봐봐.
뭔데?
뭔데?
아니, 앞자리가 바뀌어서 그런지 피부 탄력도 다 약해지고. 나 봐봐. 길 가다가 누가 만나면 나 아줌마라 그럴 것 같아.
아니야, 수희야. 네가 무슨 아줌마야.
전혀.
너 완전 동안이지.
그러니까 너무 예뻐.
야, 너 편의점 가면은 민증 검사 아직도 하지?
가끔?
그래, 너 동안이야. 얘 왜 이러냐?
아, 그래?
그러니까 저 미쳤나
그런가?
야, 나야말로 약간 이거 갔어
봐.
너 왜?
이미. 그러니까 이게 나이가 드니까 이 옛날 웃을 땐 눈웃음이었잖아.
누가
근데 지금 약간 주름이 약간 이렇게 자글자글 보여?
그지 그지.
은지야, 아니야. 이거 완전 애교살이야,
뭐야.
그래? 애교야?
그래 남자들이 이거 완전 싹
애교살.
아, 야, 고맙다.
죽잖아.
그래.
말이라도 고맙다, 야.
야 너네 진짜 다 꺼져. 나야말로 난리지. 나 요즘에 나이 들어가지고 여기 팔자주름 봐.
너 왜?
나 여기에 파데 미친 듯이 끼는 거 알지?
응?
봐봐. 나 팔자주름 장난 아니지? 어? 이거 봐봐. 이거 봐. 이거 봐. 나 진짜 완전 나이 들어 보이지? 어?
어. <laughs> 너 약간 영화 기생충의 지하에 산 아저씨 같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내가 무슨 아저씨를 닮아. 이런 얘기 들어봤나 봐.
금세 살려버리네.
아, 네, 부장님 지하실입니다.
얘 진짜 사회생활 잘하는 애야.
있잖아. 야, 돈 벌어야지.
그래, 맞아.
이렇게 해야 돼.
그래.
그러니까
아니, 잠깐만. 근데 너 오늘 화장이 얘가 잘
왜?
야, 너 진짜
먹었네.
진짜?
이쁘다 오늘.
어, 이쁘다.
그럼 어떻게 오늘 셀카 한번
가.
가야지, 가야지.
야, 잠깐만.
기.
나 지금 앞에 있어가지고 얼굴 엄청 커 보이잖아.
아, 뭐야.
아, 그럼 우리가 앞에 가면
오케이.
그래, 우리 앞에 가면
되잖아.
간다.
앞에 가면 되지.
되잖아.
하나, 둘, 셋.
<laughs>
은영아,
은영아, 너 녹화 안 할 거야?
안 보여.
나 이대로 <laughs> 디지털 미디어 시티 역까지 갈 거야?
아니, 은영아, 너가 얼굴 작아서 우리가 그런 거야.
야, 근데 그 나 얼굴 작게 나와가지고 너무 예쁘다.
어,
나 그거 좀
그래,
지금 보낼게.
보내줘봐, 보내줘봐.
보내.
나 이거 카카오 스토리랑 네이버 밴드에 올려야겠다. 아, 우리 동호회 사람들이 진짜 좋아하겠네.
야, 봐봐, 사진 잘 나왔어?
잘났어, 잘났어, 잘났어.
봐봐, 잘. 어? 전수희!
왜?
배경은 바뀌었? 너 헤어졌니?
나 진짜 진짜 헤어졌어. 나 진짜 헤어졌어.
일주일 있다 만날 거잖아.
그럴 것 같지. 근데 이번엔 달라. 진짜 이번에 그냥 싹 다 아예 그냥 정리를 해버렸어.
너 그러고서 맨날 만나잖아.
이번에 내가 그 새끼 또 만나지? 내가 미친년이야.
그래 그래.
소희야!
진짜네.
소희야!
진짜야.
소희야!
오빠!
소희야!
내가 미안해.
아니야, 내가 미안해.
아니야.
아, 보고 싶었어.
완전 잘할게.
내가 더 잘할게.
내가 따로 아, 고마워.
알았어. 아니야.
왜? 뭐? 나 미친년이야 원래. 미친년 처음 봐?
얘 진짜 진짜 미친년이야.
진짜 미친년이네.
진짜 미친년이야.
장난 아니다 진짜.
어? 뭐야?
누구야?
아, 야, 잠깐만, 어떡하냐. 이거 선영이 거의 다 왔대. 아.
아니 걔는 약속을 맨날 지 집 앞에서 하는데 왜 이렇게 늦는 거야?
그니까.
걔 나랑 좀 안 맞아.
내가 봤을 때는 선영이가 약간 그 주인공병 같은 게 좀 있어.
있어, 있어.
그리고 우리랑은 결이 좀 안 맞아.
맞아. 달라.
그러니까 난 별로야 걔가.
달라, 달라. 얘들아! 선영아! 왜 이제 왔어?
보고 싶어 죽는 줄 알았다 야.
야, 웬일이야? 왜 이제 왔어?
진짜 너무 이뻐 얘.
야야야.
이뻐졌다 얘, 그치?
야, 눈썹이 왜 싹 날라갔어?
무슨 소리야, 멋이잖아.
그래, 홍대 스타일이야.
야, 그러지 말고 한잔 하자, 한잔 해.
그래,
하자, 하자, 하자.
자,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우정.
찐까부.
여기 앉아.
예림아. 아니네. 죄송합니다. 잘못 봤습니다.
아, 괜찮아요.
죄송합니다.
어떡하니? 얘들아.
지겨워.
저 옛날 헌팅 수법인데 요즘도 막 저런 거 쓰고 막 그러는 거야.
야, 귀엽잖아, 귀엽잖아.
귀엽다 쟤네 진짜 귀엽다. <laughs> 너야.
야, 너 아니야?
너야.
너 아니야?
너야.
너 아니야?
너라니까.
넌 아니야.
저기요.
그래? 나한테 왜 아니라 그래?
아, 죄송한데 저희 헌팅할 생각 없거든요.
왜 저래? 쟤 왜 저러니?
진짜 죄송해요.
쟤 왜 저러니?
나 요즘에 그런 여자가 좋더라.
어떤 여자?
뒤태 이쁜 여자?
아, 뒤태 이쁜 여자.
덥지 않냐 여기?
너무 좋아.
잠깐만 얘들아.
왜?
<laughs> 에취! 어머, 어머.
뭐야?
뭐야?
It's gonna be another day. Be the sunshine. 젓가락이 이렇게 여기 떨어져 버렸지? 아, 젓가락이 떨어져 가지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야, 나는 그런 여자 말고 있잖아.
젓가락이 떨어.
요즘 더글로리 송혜교처럼 턱선 날카로운 여자. 그런 여자가 좋아.
와, 너무 좋아.
아, 야, 오징어를 왜 통으로 줘? 아, 진짜 미치겠네.
그러니까 가위가 없나?
아, 내가 다 잘라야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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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은영아. 어머, 야. 어머, 얘 대단하다 정말.
잘한다.
그게 우와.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저 턱선 말고 그 비율 좋아서 다리 긴 여자, 그런 여자 진짜 좋아.
아, 나 진짜 화장실 좀 갔다 와야겠다.
어, 그래 다녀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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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화장실. 저기 휴지 좀요.
없는데.
없는데.
어머 어머
아, 진짜 나 안 되겠다.
어머 어머 어머, 은영아, 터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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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졌어.
뭐? 뭐야? 뭐야?
터졌어.